안녕하세요. MC 땜빵입니다. 영종도 교통 문제가 뉴스로 떠올랐습니다. 중학교 다니기가 너무 어렵다는 뉴스인데요. 제가 영종도 교통 문제 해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종도에 사시는 주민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소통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공약으로 채택돼서 해결될 수 있도록 널리 공유해 주시고 출마자들에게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신문인데요. 대중교통난의 영종도 학교 앞은 전쟁터라는 제목의 뉴스입니다. 영종에 36개의 버스 노선이 있다고 하는데 버스의 교통분담률이 6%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다른 지역이 30% 이상 되거든요. 그에 비하면 이건 너무 적은 거예요. 인천시에서는 일부 버스 증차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는 하는데 지역이 워낙 넓고 도시가 흩어져 있어서 크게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국민일보 보도 내용입니다. 국제도시 만나 매일이 등교전쟁 영종도. 아주 자극적으로 뉴스 제목을 뽑았습니다. 문제 해결에는 도움이 될 듯한데 집값 떨어지는 소리로도 들릴 수 있겠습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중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버스를 타고 집에 돌아오는데 너무 어렵다고 그러네요. 한 대를 놓치면 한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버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뛰다 보니까 위험하고 그렇다는 거예요. 대학생들에게도 통학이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버스를 기다리는데 배차 시간이 너무 길어서 20분 정도를 기다렸다가 차를 타고 공항철도를 이용하니까 통학이 쉽지 않다는 거죠. 총선을 앞두고 있다 보니 국회의원 후보들이 학교 현장을 찾고 해법을 제시하고 있다고 하네요. 해법으로는 버스 증차와 무료 셔틀버스 운행 이런 것들을 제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언뜻 보기에는 적절한 답변 같기도 한데 제가 보기에는 정확한 진단도 아니고 해법도 정확하지 않습니다. 버스 증차로 일부 개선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영종의 교통 문제는 증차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몇 가지 문제가 있어요. 제가 앞서 올린 5편의 영종도 미래교통 영상에서는 이미 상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종도의 대중교통 해법, 핵심적인 해법 3개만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종도 대중교통 해법 첫 번째는 영종도 전체 36개 버스 노선을 공항철도 환승체계에 맞도록 전면 개편하는 것입니다. 현재 영종의 대중교통 문제는 버스가 부족한 것만으로 생긴 문제가 아니에요. 버스 증차도 필요할 수 있는데 그보다 근본적으로는 버스 노선을 개편해야 되는 거죠. 대부분의 버스 노선이 공항철도 환승이 되지 않던 시절에 만들어진 건데요. 용유지역, 무의지역, 하늘도시, 신공항도시 등을 한 번에 연결하려고 노선이 길게 이렇게 늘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빨라야 20분, 어떤 버스는 1시간이 되기도 하고요. 무려 3시간이나 되는 배차 간격을 가진 버스 노선도 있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버스 노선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3번 버스 노선입니다. 203번 버스 노선은 하늘도시 지역, 그리고 전소마을, 운남지구, 운서지구를 연결하는 버스 노선이네요. 그리고 공항 신도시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영종역을 연결하고 있고요. 운서역도 연결이 되고 있고 공항철도 제2터미널역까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버스 노선을 보시면 환승이 안 될 때는 제2터미널역까지 이렇게 갔어야 돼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운서역에서 공항철도로 갈아타고 제1터미널이나 제2터미널로 이동하게 되면 추가로 철도요금을 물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갈아타는 것보다는 버스 한 번에 가는 게 맞는 해법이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영종역과 운서역을 지나니까 여기부터 이쪽에 해당되는 이 구간은 필요가 없는 운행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하고 하늘도시나 운남지구나 운서지구, 공항 신도시 쪽을 더 집중을 하게 되면 배차 간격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203번 배차 간격은 20분에서 25분이에요. 이걸 15분이나 뭐 10분 이렇게 당길 수 있다면 훨씬 더 효율적인 거죠. 204번 버스입니다. 204번 버스는 용유지역의 3개의 해수욕장을 지나서요, 공항철도 제2터미널역을 연결을 하네요. 그리고 운서역 연결되고요. 영종역 연결이 됩니다. 중구청 제2청사가 있는 전소마을을 통과를 하고요. 운남지구를 통과하고 운서지구를 통과를 해요. 그리고 공항 신도시를 통과를 하죠. 이것도 보면 이 영역까지는 연결을 해서 운서역으로 연결을 하고 영종역으로만 연결을 해주면 빠르게 공항철도를 타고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용유지역은 공항철도 1터미널역이나 제2터미널역에서 환승이 되게끔만 설치를 해주면 더 효율적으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204번 버스는요, 배차 간격이 1시간입니다. 55분에서 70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시간마다 기다려서 타야 되는데 이거 출퇴근 시간에 맞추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과감하게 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이 영역은 운행할 필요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205번 버스입니다. 205번 버스 노선은요, 하늘도시 통과를 하고 운남지구의 남부지역을 통과를 한 다음에 여기는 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버스 스탑이 전혀 없이 쭉 이동을 해서 공항철도 제2터미널역까지 오는 거죠. 환승이 안 될 때는 이렇게 가는 게 맞았어요. 지금 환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걸 두 개로 나눠서 이쪽 지역만 움직이는, 여기 지금 고속도로니까 여기는 사람들이 안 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항 신도시와 운서지구, 그 다음에 운남지구만 연결하는 버스 노선으로 개편하거나 아니면 하늘도시하고 영종역을 연결하는 버스 노선으로만 개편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거죠.
205번 버스는 배차 간격이 25분에서 33분이라고 그래요. 현재 4대가 운영 중이라는데 이걸 나눠서 하게 되면 버스 배차 간격을 15분 정도까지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206번 버스입니다. 이 노선도 환승이 되지 않던 시절에는 맞았습니다. 하늘도시 통과하고요, 운남지구 통과하고요, 운서지구 통과하고 공항 신도시 쪽을 통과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만 통과를 해서 영종역에 모아주든지 운서역에만 모아주는 걸로 정리만 해도 여기에서 자주 있는 공항철도를 타고 빠르게 공항 1터미널이나 2터미널까지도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개편을 해줘야 됩니다. 적어도 여기 고속도로에 올라타는 요 구간부터 인천공항 제2터미널역까지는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환승을 하게 해주면 됩니다. 2번, 6번 버스는요, 배차 간격이 27분에서 35분이에요. 이 영역만 뺀다고 하더라도 배차 간격을 15분에서 20분으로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 223번 버스 노선입니다. 223번 버스 노선은요, 하늘도시 지역을 통과를 하고요, 전소마을을 통과를 하고 운남지구, 운서지구, 공항 신도시를 통과를 해요. 그리고 영종역하고 운서역을 닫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이쪽 구간은 필요가 없는 노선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운서역에서 내려서 아주 자주 있는 공항철도 타고 바로 이동하게끔 하면 되는 거죠. 제1터미널만 가는 게 아니라 제2터미널까지도 빠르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223번은요, 배차 간격이 20에서 25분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생략을 하면 거의 10분에서 15분 정도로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쾌적해지는 거죠. 중구 6-1번 버스인데요. 지선버스예요. 이 버스는 배차 간격이 무려 3시간 정도 걸립니다. 180분에서 200분 정도 되고요. 버스가 한 대 정도 운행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핵심적으로는 무의 지역을 통과를 합니다. 하나개 해수욕장이 연결이 되고요. 무의도에서 잠진도를 지나서 용유 지역을 쭉 관통한 다음에 해변을 따라서 이동을 하다가 여기까지는 주민들이 이제 살고 있으니까 버스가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하고 인천 중구청하고 연결이 돼요. 운남지구도 도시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지는 않거든요. 운서지구는 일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거는 행정관청 갈 때 가끔 가라고 만들어준 것 같아요. 뭐라고 할까? 그만큼 필요가 많이 없는데 꼭 필요할 때는 가야 되니까 하루에 몇 대 있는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거를 무의지역하고 용유지역을 묶어서 셔틀버스로 해서 공항철도 제1터미널역으로 빠르게 연결해서 환승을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리고 운서역에서 환승을 해가지고 버스를 타고 전소마을의 중구청으로 가든, 아니면 뭐 공항 신도시를 가든, 아니면 하늘도시를 가든 이렇게 갈 수 있게 환승체계로 바꿔준다고 하면 버스 노선을 이렇게 길게 놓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에서 더 자주 놓고 필요에 따라서 좀 기다렸다 가는 게 이 시간에 맞춰 타고 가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버스 노선을 살펴봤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영종 지역하고 그 다음에 주민들이 있는 용유 지역하고 한 번에 연결되도록 하다 보니까 이 해변도로 그리고 고속도로를 타고 이동하게끔 만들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노선이 굉장히 길어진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용유, 무의, 공항 신도시, 하늘도시 모두 있는 길다란 버스 노선을 전부 다 잘라버리고 용유 무의 지역은 공항철도 제2터미널역을 중심으로 환승할 수 있게 체계적인 그런 노선으로 다시 개편을 하고요. 하늘도시와 신공항도시 등은 운서역과 영종역으로 환승을 할 수 있도록 버스 노선을 완전 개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영종 지역에서 용유 지역을 연결하는 사람이 타고 내리지 않는 부분을 노선에서 제외함으로써 노선을 상당히 줄일 수 있고 배차 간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버스 증차하기 전이라도 하늘도시나 신공항도시 등의 밀집 지역은 배차 간격을 10분대로도, 어떻게 보면 10분 이내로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인천시와 중구는 버스를 증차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노선을 효율적으로 조정하고 증차를 해야 그 효과가 훨씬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영종도 교통문제 해법 두 번째는 공항철도 일반 열차를 도시철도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공항철도에는요, 직통열차와 일반 열차가 있잖아요. 일반 열차는 청라국제도시역을 기점으로 서울역까지는 도시철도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요금도 굉장히 저렴하고 수도권 통합 환승 혜택도 누릴 수가 있어요. 우리 교통카드 가지고 자유롭게 쓰죠. 그런데 청라국제도시역에서 인천공항에 이르는 영종도 지역에서는 도시철도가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기본 운임도 비싸고 거리당 추가 요금도 더 비싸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영종도에 사는 주민들이 반발이 심하니까 인천시가 재정 부담을 해서 영종에 거주하는 주민에게는 사후 환급이라고 하는 굉장히 이상한 방법이에요. 이런 기형적인 방법으로 환승 혜택을 일부 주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기간을 정해서 신청해야 되고 신청한 사람들을 대상으로만 환승 혜택을 주는 거잖아요. 이건 굉장히 불편한 거죠. 이런 불편한 점을 해결해야 됩니다. 이번 총선이 굉장히 좋은 기회인 거예요. 총선 출마자들의 공약으로 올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차별적인 도시철도를 없애고 영종 지역에 이르는 공항철도를 도시철도화해서 환승체계가 더 완벽하게 적용되도록 해야 되는 거죠. 영종도 대중교통 문제 세 번째 해법은 공항철도 일반 열차가 매번 정차하는 미단시티역과 용유역을 신설하는 것입니다. 미단시티역은 도시개발을 완료하고도 유령도시로 전락한 미단시티가 있잖아요. 이 미단시티를 살릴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방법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이 미단시티잖아요.
이 미단시티를 살리기 위해서 공항철도가 지나고 있는 이 부근에 미단시티역을 만들어요. 미단시티역을 만들고 이 부근에 시가지를 조금만 조정을 하면 분양대금 가지고도 미단시티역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미단시티를 굉장히 활성화시킬 수가 있죠. 지금은 교통이 굉장히 불편하니까 아무도 안 들어가서 하려고 하잖아요. 역사가 생긴다고 하면 거기 안에 있는 분들이 아, 여기가 굉장히 교통이 편리한 곳이구나 생각을 하고 막 건물을 짓겠죠. 이 미단시티가 영종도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영종도로 들어오는 길목이잖아요. 이쪽이. 영종대교를 지나서 서울에서 영종대교를 지나서 영종도를 향하다 보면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미단시티예요. 거기에 프리그룹이 짓담한 리조트가 흉물처럼 방치되고 있잖아요. 이게 영종도의 그냥 첫인상인 거죠. 아, 개발되다가 만 도시 느낌? 하늘도시에는 굉장히 잘 완성된 도시를 갖고 있고 공항 신도시도 잘 자리 잡고 지금은 운서지구, 운남지구도 잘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영종의 지금 현재 가치인데 영종의 가치가 그냥 이 첫인상에 딱 묻어버리는 거죠. 미단시티를 반드시 살려야 됩니다. 미단시티역은 미단시티를 살릴 수 있는 핵심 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용유지역에는요, 원래 용유 임시역이라고 있었습니다. 용유 임시역이 어디 있었냐면 여기 밑변에 포함되어 있는 요 부분이거든요. 자기부상열차가 있는 용유역이 있는데 자기부상열차의 용유역 말고 도시철도의 용유역을 신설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용유지역이나 무의지역에서 버스가 모여서 공항철도 제1터미널역에서 환승을 하는 거는 굉장히 불편한 일입니다. 1터미널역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요. 굉장히 복잡해요. 지하 2층 정도에서 나와서 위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 한참 걸어서 버스를 타는 데까지 가야 돼요. 그 버스를 타는 데가 쉽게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환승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환승체계를 완성하려면 또 다른 역이 하나 필요한데 공항철도 제1터미널, 제2터미널역은 부족하고 옛날에 임시철도역이 있던 용유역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쪽에 충분한 부지가 있고요. 그리고 건설 비용도 제가 볼 때는 이게 적자 운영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역을 만들고 도시철도로 전환이 되면 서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관광을 올 거예요. 굉장히 좋잖아요. 마시안 해변도 바로 옆에 있고 거잠포라고 하는 뭐 회센터라든지 조개구이집, 펜션들도 굉장히 좋은 게 많습니다. 충분히 운영 수익을 뽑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역사를 만드는 거죠. 철로를 새롭게 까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렇지만 역사를 건설하는 거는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질 않습니다. 이미 공항철도가 지나고 있는 미단시티역, 그리고 공항철도가 이미 있어서 예전에 임시역이 운영이 됐던 용유 임시역을 용유역으로 제대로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하면 영종의 교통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뭐 신도시를 더 개발하고 뭐하고 이거는 굉장히 복잡하고 돈도 많이 들어가요. 이런 방법은 나중에 해도 됩니다. 근데 지금 당장 큰 돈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해법 세 가지 말씀드린 겁니다. 영종도 교통문제 해법 세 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영종지역 36개 버스 노선을 공항철도 환승체계에 맞춰서 전면 개편해야 한다. 둘째, 영종도 공항철도 일반 열차를 완전한 도시철도로 전환해야 된다. 셋째, 공항철도 일반 열차가 서는 미단시티역과 용유역을 신설하자. 영종도에 거주하시는 주민이라면 이번 총선 출마자들의 공약으로 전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이 채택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널리 공유해 주시고요. 땡방라이브 채널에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상세히 다룬 영상이 5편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것도 마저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MC 땡빵이 운영하고 있는 땡키즈 플러스 땡방라이브 퀴즈쇼에 참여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MC 땡빵이었습니다.